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우리 요즘 늑간 그리고 팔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오늘은 round shoulder였고 또 오다리, 또 펴지지 않는 무릎을 가진 이 시범자와 함께 이 늑간근을 고정하면서 상체를 고정하면서 팔 쓰는 여러 동작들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우선은 제 다리를 좀 접어볼까요? 양반 다리를 한번 해보시든지 나비 자세를 하든지, 이 상태에서 우리 옆모습 한번 살짝 보여줄게요. 자, 바르게 앉는 자세라는 것도 결국은 뭐 우리가 척추가 일자로 앉는 건데, 척추 그 안에는 이렇게 몸통도, 목도 끼워져 있고 몸통도 끼워져 있고 또 골반도 끼워져 있죠. 이 척추와 이 목, 그리고 이 몸통, 그리고 골반의 결합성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바로 앉을 수 있는데, 이때 늑간근이 무너져 내리면, 늑간근을 한번 쫙 무너져 내려 볼까요? 이렇게 내거나 아니면 우리 기존에 갖고 있던 round shoulder처럼 이렇게 되고 있으면 사실 바르게 앉을 수 있는 상태가 안 되죠. 골반을 어떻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를 들어봤겠지만, 이 늑간근들을 잘 써서 골반 위에 잘 얹혀져 있을 때 또 바른 자세를 잘 앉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늑간근이 중점이니까, 자, 우리 흉추 1번부터 12번째까지 늑간근들을 다 확장하자고요. 좌우 동일하게 오른쪽 왼쪽을. 자, 이렇게 확장된 늑간근들을 생각하시면서 갈비뼈를 끌고 내려오죠. 어깨뼈 아래쪽은 대략 갈비뼈를 끌고 내려오는 갈비뼈의 힘들이 있어요. 척추에서 쭉 갈비뼈를 끌고 내려와서 이 천골까지 오면, 그럼 천골의 극돌기로 바닥을 누르게 되죠. 그럴 때 이제 고관절과 장골 가져오면서 꼬리뼈 뒤로 와서 좌골. 그러니까 그냥 누르시는 게 아니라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나오셔야 돼요. 자, 이렇게 누르면 여러분들 이제 앞쪽으로는 내전근, 우리 좌골 압축돼 있죠. 압축된 좌골 결절에서부터 치골까지 이 삼각형이 박수치듯이 앞으로 나가면서 양반다리지만 지금 허벅지를 끌고 앞으로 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 12번째, 11번째 이쪽 부분 어깨뼈 밑에 있는 갈비뼈들이 늑간이 확장해서 내려올 때 내려오는 걸 유지하고 횡격막이 앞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양쪽 옆에서부터 앞쪽을 향해서 가면서 이 부분을 끝까지 복장뼈와 쇄골까지 앞으로 밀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서 전거가 앞으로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어깨뼈 사이쯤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해요. 거기에선 척추가 뒤로 오면서 갈비뼈를 끌고 올라가요. 그래서 목뼈까지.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갖고 오시면 이렇게 머리 이 정수리와 꼬리뼈가 서로 반대로 이렇게 확장하는 에너지를 이 몸통과 골반, 이 연결을 통해서 가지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에너지를 유지하고 손을 한번 앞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차렷해서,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손바닥을 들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손을 들 때 여러분들이 차렷하고 있다가 어깨뼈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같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자, 늑간들이 이제 자기의 갈 길을 다 잃어버렸어요. 자, 바닥을 누르는 거, 앞으로 가는 거, 위로 늑간들이 올라가는 게 다 없어져 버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을 사용하실 때 지난 시간에 이론적으로 설명한 것들을 오늘 좀 보충해서 실질적으로 시연해 보는 과정이니까 이걸 끝까지 유지하시고 앞으로 내전근과 횡격막 전거 유지하시고 이거 올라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팔꿈치가 내 몸에서부터 멀리 올라갈게요. 자, 올라가면서 여러분 여기부터 천골 박으셔야 돼요. 바닥에. 박으시면서 내전근 횡격막 올라가시면서 팔꿈치 앞으로 올라가시고 이로부터 등을 데리고 머리까지 쭉 올라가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할 때 턱을 들거나 이마를 쓰시는데, 자, 여기 여러분 귀걸이 귓볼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오셔야지 경추, 극돌기가 뒤로 오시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자, 내려갈 땐 팔이 내려가지 않아요? 다시 이 부분이 내려가고 앞으로 가는 거 유지하면서 팔이 내려오세요. 6, go, 오케이. 자, 다시 팔부터 올라갈까요? 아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범자 여기 누르고 있고요. 내전근 횡격막 전거 가시면서 상후고 올라가면서 저팔이 갔어요. 저팔이 갈 때 누르고 있는 힘, 앞으로 가는 힘, 위로 올라가는 이 에너지를 유지하면서 팔이 멀리 내 몸에서 멀리 갔어요. 오케이. 내려올 때도, 자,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팔꿈치, 이렇게 어깨뼈가 따라가시면 안 되죠. 자, 어깨뼈 밑에 있는 늑간들, 갈비 사이에 있는 늑간들이 벌어진 것도 있지만 우리 톱니근들이요. 끌고 내려오고 앞으로 가고 위로 올라가는 걸 유지하면서 팔꿈치가 멀리 가시는 거 기억하셔서 다시 내려오시고요. And 내려오고 six, go. 어때요? 지금 계속 이 어깨뼈가 따라가는 느낌이 들죠? 자, 어깨뼈가 힘을 발휘하지 않고 어깨뼈 밑에 있는 늑간근들이 자기 역할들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집중해 주세요. 시작. And 3, 2. 팔꿈치 멀리 갈 때에도 늑간근, 그렇죠. 어이구, 잘했어요. 자, 팔꿈치 멀리 나가도 늑간근, 그렇죠. 내려올 때도 누르는 힘 먼저 느끼세요. 오케이, 내려오시고요. C, go, 오케이. 자, 누르실 때 갈비뼈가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갈비뼈가 뒤로 와서 누르지만 내 고관절도 뒤로 오는 힘을 이겨야 내전근 횡격막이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시작. A1. 자, 이렇게 뒤로 오는 힘으로 누르시죠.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5, 6, go, and 내려오고, and 잘하셨어요. 오케이. 자, 이제 앞에 보고 손 옆으로 들어볼까요?
자, 이제 손을 한번 옆으로 들어볼게요. 옆으로 이제 차렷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동일하게 늑간, 그 다음에 골반 앞뒤로 다 확장하셨죠. 자, 우리가 누른다 그러면 위에서부터 밑에니까 갈비뼈, 우리 등뼈 있는 그 어깨뼈 밑에 있는 갈비뼈를 모아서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등뼈 나가고 요추 나가고, 자, 천골 나가면서 고관절까지 다 모은 상태에 내전근 횡격막 나가고 어깨뼈는 전거보다 뒤로 가셔야죠. 그래야 능형을 잘 쓸 수 있죠. 자, 팔꿈치가 차렷, 오른쪽도 더 내려서 멀리 옆으로 가볼까요? 자, 이렇게 손바닥이 올라가지 말고 팔꿈치를 들어서 팔꿈치가 올라가 볼게요. 멀리. 자, 얘가 내가 몸통이 앞뒤로 확장한 거로부터 멀리 가는 거예요. 자, 이럴 때 등, 그렇죠? 머리와 꼬리뼈가 서로 멀어질 수 있도록 멀어지시고요. 자, 내려올 때 어떻게 돼요? 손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갈비뼈, 그 다음에 장골 고관절 모으면서 척추가 뒤로 가면서 내려오세요. 자, 내려오실 때 내전근 앞뒤로 확장하는 에너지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씩 내려오고 팔꿈치 지금 높이가 다르죠. 요거 높이를 동일하게 해서 내려오셔야 돼요. 오케이. 자, 어깨뼈 계속 뒤로 가고, 자, 시작. And 2, 2, 팔꿈치의 위치 동일하게, 그리고 뻗어나가는 에너지 동일하게 갈비뼈 누르고 장골 고관절 잡아당기고 내전근 횡격막 앞으로 가면서 A 그대로 멀리. 자, 여기서 가장 힘이 센 게 뭘까요? 갈비뼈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힘이에요. 물론 극돌기가 데리고 내려가죠. 자, 갈비뼈 내려가면서 팔도 같이 내려갔어요. 자, 팔 올라가기 전에 자, 척추가 뒤로 가서 갈비뼈, 고관절 잡아당기고 좌골 잡아당기고 내전근 횡격막 앞으로 가서 쇄골까지 앞으로 쭉 같이 가시고 그거로부터 팔꿈치 멀리 가세요. 이 팔의 움직임이 내 몸통에 앞뒤 확장, 아래 위로 올라가는 걸 방해하지 않아요. And 내려오고 2, 3, 4, 5, 6, go. 오케이. 자, 어깨뼈는 절대 따라가지 않게 한 번 더 해볼까요? And 4, 2, 3, 4, 팔꿈치 멀리 5, 6, go. And 내려오고 3, 4, 5, 6, 끝까지. 그렇죠. 자, 어땠어요? 그 어깨가 그동안은 계속 따라갔던 게 느껴지나요? 자, 그리고 이제 이분이 round shoulder였잖아요. 자, 이게 전에는 이런 동작을 하면 이런 복장뼈나 횡격막을 앞으로 내밀지 못했어요. 쇄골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이제 내전근도 나가면서 이렇게 몸통에서 앞으로 가는 힘도 유의하면서, 그리고 그 전거, 앞으로 가는 전거와 등뼈에서 상후가 올라가면서 어깨뼈 사이에 있는 능형이 위로 올라가는, 그래서 어깨뼈가 전거보다 앞에 나가지 않는 상태에서 팔을 쓰는데 유의하면서 생각하면서 이제 팔을 써봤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팔을 쓰실 때 지난번에 이론 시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팔을 쓰실 때 몸통 에너지를 생각하지 않고 팔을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몸통 에너지를 우선으로 하면서 간단하게 앞으로 들고 옆으로 드는 동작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상생활 하시면서 이런 에너지 생각하시면서 팔을 쓰신다면 몸통과 어깨가 더 안정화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